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20절부터 말씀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올 것인지 물어보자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한 보라 여기에 있다, 보라 저기에 있다고 말할 수도 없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인자의 날들 중 단 하루라도 보고 싶어 할 때가 오겠으나 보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보라 저기에 있다, 보라 여기에 있다 해도 너희는 그들을 따라 나서지 말고 찾아다니지도 말라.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선포하신 내용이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장 먼저 선포하셨고 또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다 듣고서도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질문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언제 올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라는 것이 아니라 언제 올 것인가. 이들의 관심이 시간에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이미 너희 안에 있다 라고 말입니다. 매우 이해하기 힘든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선입관을 뛰어넘는 이 말씀은 우리가 믿음으로 마음을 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꿈을 꾸었고 해방의 날을 꿈꾸었습니다. 정치적인 것들을 생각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그것을 뛰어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 정치적인 해방, 그리고 당장 먹고 사는 문제의 해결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관심과 우리의 관심의 차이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두고 오해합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에 대해서 한을 품고 제자들이 기독교를 만들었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단순히 예수님은 영적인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복잡하신 분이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께 투영되어서 있는 그들의 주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따라 나서지 말고 찾아다니지도 말라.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메시아가 여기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휩쓸렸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대사만 하더라도 수많은 이단들이 종말론을 이야기하면서 언제 종말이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 또한 현재에도 한국에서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것들이 다 잘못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5절 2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인자는 먼저 많은 고난을 당하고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한다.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왜 노아의 때를 말씀하셨는가 하면 비가 오기 전까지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이 먹고 마셨고 놀았기 때문입니다. 노아가 높은 곳에 배를 짓고 있을 때에도 그 수많은 시간 동안 배를 짓고 있는 것을 사람들이 보았음에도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겼습니다. 비가 내리자 그들은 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고 하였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언제 임할지 모른다. 그러나 반드시 임한다. 그때가 되면 너희가 늦을 것이다. 지금부터 준비하라 라는 것이죠. 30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나타날 그날도 이와 같을 것이다. 그날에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 물건이 집안에 있더라도 가지러 내려가서는 안 된다. 이와 같이 들에 있는 사람도 무언가 가지러 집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롯의 아내를 기억해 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구원의 시급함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에 시급하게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생명을 얻기 위해 살아나서기 위해 길을 떠나는 그러한 모습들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급박하게 임할 그 날이 있기 때문에 너희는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영부영 정신 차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주님께서 이와 같이 정신이 번쩍 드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날이 언제인지는 분명히 모르지만 분명한 사실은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이고 도적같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내가 주님과 멀어져 있을 때 주님이 오신다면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하루하루 쌓여서 점점 점점 주님과 멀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회복할 수 있고 어떻게 주님 오시는 그날에 주님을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하루하루의 삶은 우리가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의 발걸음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루를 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생각해보면 하루의 생명이 더 줄어든 것 아닙니까? 우리는 살아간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거꾸로 생각해보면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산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왜 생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언젠가 한 번은 죽을 것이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것을 뛰어넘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우리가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 아닐까요? 오늘도 우리는 죽어갑니다. 그러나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이고 주님을 만날 그날이 가까워 오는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그날은 점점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생각하고 주님의 신부로서 살아가도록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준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실지 모르지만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하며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르지만 노아의 때처럼 오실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방탕하며 주님과 먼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